아무튼 제가 듣기에는 제 아는 형이 복귀를 했어요. 아쉽게도 레전드로 복귀는 했다마는 그 형이 제가 아, 형 요즘 제가 동영상 편집하는 건데 초보자들을 위해서 아이템을 어떻게 맞추면 좋을까를 하고 있어요. 근데 형이 최근에 복귀를 했기 때문에 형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래가지고 물어봤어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그 형이 어떻게 맞췄냐 하면은, 야, 일단은 일주일 만에 플레이스 주머니 30개를 만들어. 예. 그러면 내가 예 하겠죠. 그럼 예. 그런 다음에 그 형이 하는 말이, 그런 다음에 다 까. 예. 그런 다음에 거기에서 파뎀 뜨면 돼. 뜬 드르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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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 쿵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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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 착착
A few inches later.
쿵착착 쿵착착 쿵착착. 아니, 어차피 그거잖아. 난 아니야, 나 이거 아니야, 저 아니야, 나 이거 기대를 하면 안 돼. 아, <laughs> 잠깐, 근데 아니야, 내가 지금 기대는 안 하고 있어. 안 하고 있는데 더 기대를 안 해야 돼. 심해로 떨어뜨려야 돼. 내 마음을 심해로 떨어뜨려야 돼. 지금 심해로 떨어뜨려야 돼. 하, 아니야, 나오지 않아. 나오지 않는다고. 그래, 안 나와. 안 나올 거야. 난 너무 정직해가지고 정직하게 살아가지고 이것밖에 안 나온다 이러면서 그냥 아무런 희망도 꿈도 없는, 예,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. 봅시다. 역시 꿈이 없어요. 예, 꿈도 없고요, 미래도 없고요, 희망도 없어요. 그죠? <laughs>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